아, 일본에서 태어난 지 십칠 년 차, 일본에서 생활한 지 오 년 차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제이케이 채널.
<laughs> 예!
예. 자, 저랑 선생님과 함께 빵을 골라와 봤는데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일본 편의점 음식 제일 위가 이 모찌 쇼칸 롤이라고 하는 빵인데요. 일본어 뜻 선생님 아십니까?
모찌모찌. 음, 한국에서 파는 그 모찌떡 같은 거 아닌가요? 음.
모찌모찌라는 말은 어, 한국에서 말하자면 쫀득쫀득하다 라는 뜻입니다.
음. 아하. 네, 선생님, 이거 드셔보셨나요?
예. 아니, 사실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먹어본 적도 없고 볼 수가 없었어요. 예. 그럼 한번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나는 이 안에 있는 크림이 모찌떡 같을 줄 알았더니 빵이 정말 쫀득쫀득한데요?
음.
두 번째 빵은 제가 동경에서 살 때 가장 많이 사 먹은 빵입니다.
음.
아침마다 이 빵 많이 먹었어요.
어, 그러면 이름은 알겠네요.
이름은 모릅니다. 그냥 세븐일레븐 가면 이 빵이 항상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읽나요?
어, 네, 이거는요. 모찌 후아 팬케이크.
모찌, 후아, 밤케이키, 팡케이키.
팬케이크. 네.
아, 모찌 후아 무슨 뜻입니까?
모찌는 모찌 쫀득쫀득.
쫀득쫀득.
후아후아라는 거는 부드러운, 네, 그런 거 얘기해 주는 거고, 팬케이크.
아, 아, 모찌 후아, 빵, 팡케이키, 팡.
네. 이건요, 팬케이크.
아, 영어였군요, 또.
팬케이크. 맞습니다. 네.
아, 이런 이름도 모르고 먹었습니다. 모찌 후아 팡케이키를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꿀하고 마가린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네.
한번 먹어봅시다.
네.
음, 시럽이 맛있습니다.
음, 시럽이 하나도 안 나오네요.
<laughs>
달콤합니다.
달고 부드럽죠?
그쵸?
음. 세 번째 빵은 어떤 건가요?
예. 이거, 이거는 야키소바빵. 이것도 어, 한국인들이 추천하는 일본 편의점 베스트 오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음. 와우! 그 빵 안에 야끼소바니까 국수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야, 이거는 저한테는 되게 신개념입니다.
사실 이거는 데펴 먹어야 돼요.
그렇습니까? 그럼 렌즈에 찡하고 올까요?
예. 가볼까요?
네, 그럼 렌즈에 찡!
이 한번 안을 보시면은 다 면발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 생강, 이 핑크색이 생강이거든요.
오.
이 일본인들이 이렇게 해서 먹는 이런 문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저 처음 먹어봅니다. 음.
어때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아, 빵 밑에 마요네즈가 발라져 있네요.
그쵸. 네, 마요네즈도 야키소바에는 필수 소스입니다.
음. 그렇습니까?
그쵸.
야끼소바에 마요네즈 들어가는 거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은요, 더블 초코 크로아상. 네, 이거는 이 한국인들이 선정한 랭킹에는 없었는데요. 이건 우리 엄마가 좋아한다고 하는 세븐일레븐 빵입니다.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이렇게 잘라봤는데요. 속에도 초코가 있고 보시면 이렇게 초코가 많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맛있겠다. 음. 초코가 제대로 씹힙니다. 음, 맛있습니다.
이번에는 렌유 밀크 프랑스랑 지기리빵 츠부츠부 초코.
지기리가 무슨 뜻입니까?
지기리는요, 찢다,
아, 지기리빵. 즈부즈부는 또 뭡니까?
알, 알같이 생긴 예, 그런 거를 이제 또 츠부츠부라고 표현을 해요.
아, 아, 이 막 있는 이 아이들이군요.
그쵸.
쯔부쯔부 초코
그리고 연유 밀크 프랑스, 이 밀크 크림에다가 바게트빵을 합쳐서 이렇게 해놓은 제품이고요.
빵.
그러면 한 입씩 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이 맛이에요.
음.
이게 초코가 뭔가 연한 초코인데 이 초콜릿 알 이게 있어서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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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연유빵은 좀 부드럽고 달아요. 그래서 바게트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잘 안 뜯어지는 거 말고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것도.
오 년 차이신데 일본말을 하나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 할 때마다 매우 부끄럽습니다. <laughs> 히사, 히사시부리.
오케이, 맞습니다.
히사시부리.
오랜만입니다.
음.
히사시부리 데스. 오랜만입니다.
<laughs> 멋있어요.
네, 아직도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히사시부리 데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렵습니다.
안녕.
바이바이.
네, 갑자기.
<laughs>